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월 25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무하라크 대 에스테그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무하라크는 4-2-3-1 구조에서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지만 전진 속도가 느린 팀이다. 주닝요는 박스 앞마무리 능력은 있으나 전개가 지연되면 센터백 사이에 고립된다. 압둘카림의 침투 역시 팀 템포가 느려 타이밍이 어긋나는 장면이 반복된다. 중원에서 알아르단이 위치를 잡아주지만 전진 패스 선택이 보수적이라 공격 속도를 끌어올리기 어렵다. 이로 인해 볼을 오래 소유해도 박스 근처에서 위협적인 슈팅으로 이어지는 빈도가 낮다. 에스테그랄은 4-3-3 기반에서 전환 속도와 직선성이 뚜렷한 팀이다. 아마디가 공을 잡는 순간 템포를 올리며 전진 드리블을 시도하고 아자디가 전방에서 버텨주며 쿠시키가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동시에 파고든다. 수비가 정렬되기 전 빠르게 박스까지 들어가는 전개가 강점이다. 이 경기는 점유율보다 전진 속도와 전환 완성도가 핵심이다. 알무하라크는 볼을 오래 소유해도 공격이 느려 수비를 완전히 흔들지 못한다. 반면 에스테그랄은 아마디가 템포를 끌어올리는 순간 경기 흐름이 급격히 바뀐다. 후반으로 갈수록 라인 간격과 체력 부담은 알무하라크 쪽에 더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빠른 전진과 직선 공격에서 앞서는 쪽은 에스테그랄이다. 에스테그랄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알와슬 대 알웨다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와슬은 4-5-1 포메이션을 기본으로 두 줄 수비를 유지하면서도 측면에서 숫자 우위를 만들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는 팀이다. 레나토 주니어는 문전 위치 선정과 헤더 타이밍이 뛰어나 크로스 상황에서 항상 득점 위협을 만든다. 세르징요는 오른쪽에서 안쪽으로 파고들며 빠른 판단으로 크로스를 올려 박스 안타깃과의 호흡이 좋다. 시디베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1차 차단 이후 전진 성향 패스를 공급하며 공격 전환의 속도를 유지한다. 풀백 오버래핑까지 더해지며 측면에서 반복적으로 박스 공략 루트를 만든다. 알웨다트는 4-4-2 구조에서 두 명의 공격수를 앞세워 비교적 안정적인 운영을 지향한다. 게데 그나두는 전방에서 버텨주며 롱볼의 기준점 역할을 수행한다. 하지만 중앙 수비 라인의 크로스 대응과 박스 앞마킹이 불안정해 실점 위험이 누적된다. 특히 측면 크로스 상황에서 클리어 타이밍이 늦어 세컨 찬스를 자주 허용한다. 이 경기는 측면 크로스와 박스 안 수비 집중력이 핵심이다. 알와슬은 세르징요를 중심으로 반복적인 크로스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 레나토 주니어의 문전 장악력은 알웨다트 수비에 큰 부담이다. 알웨다트는 역습을 노리겠지만 박스 안 수비 불안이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세트피스까지 포함하면 알와슬의 찬스 생산량이 더 늘어날 수 있다. 전체 흐름은 알와슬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알와슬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알아흘리 대 안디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아흘리 도하는 5-4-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 라인을 두 줄로 안정적으로 세운 뒤 중원에서 볼을 탈취하는 순간 빠른 전환으로 단숨에 전진하는 팀이다. 드락슬러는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받자마자 전진 패스와 슈팅 선택을 빠르게 가져가며 수비 라인을 흔든다. 페투이는 중원에서 상대 포지셔닝을 먼저 읽고 하프스페이스 안쪽으로 침투하거나 전진 패스를 찔러 넣는 핵심 플레이메이커다. 알다는 수비와 공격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며 전환 시 템포를 끊기지 않게 유지한다. 윙백들도 전진 이후 빠른 복귀로 5줄 수비를 유지하는 안정감이 있다. 안디잔은 4-5-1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중앙 미드필더들의 스위칭과 포지셔닝이 불안정하다. 공쪽으로 쏠리는 움직임이 잦아 반대편 하프스페이스가 쉽게 열린다. 테미로프는 제공권과 버티는 역할을 수행하지만 지원 타이밍이 맞지 않아 고립되는 장면이 많다. 전환 상황에서 커버 주체가 명확하지 않아 라인이 자주 벌어진다. 이 경기는 전환 타이밍에서 페투이의 판단이 가장 큰 변수다. 안디잔 중원이 정비되지 않은 순간 드락슬러와 페투이가 동시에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할 수 있다. 전환이 반복될수록 안디잔의 수비 간격은 더 벌어질 가능성이 크다. 알 아흘리 도하는 안정적인 수비 이후 필요한 순간만 날카롭게 찌르는 운영을 가져갈 수 있다. 흐름은 점점 알 아흘리 도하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알 아흘리 도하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아르카다그 대 알칼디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아르카닥은 5-4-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낮은 블록을 형성하다가 압박 트리거가 걸리는 순간 라인을 끌어올려 전환 압박으로 흐름을 바꾸는 팀이다. 수비 시에는 5장의 라인이 박스 안을 촘촘하게 메우고 아타예프가 중원에서 압박 신호를 주며 상대의 빌드업을 끊어낸다. 공을 탈취하면 사파르마메도우가 측면에서 폭을 넓히고 안나두르디우가 중앙에서 버텨주며 이선 침투 루트를 만든다. 알칼리디아는 4-1-4-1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 간격 조절이 일정하지 않다. 압박을 받는 순간 수비형 미드필더의 선택지가 줄어들고 중앙에서 공을 잃는 위험이 반복된다. 이 경기는 아르카닥의 전환 압박이 어느 지점에서 작동하느냐가 핵심이다. 알칼리디아는 빌드업 초반 압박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고 그 과정에서 하프스페이스가 열릴 수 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르카닥의 역습 패턴이 누적될 가능성이 크다. 홈 이점까지 고려하면 아르카닥 쪽 흐름이 유리하다. 아르카닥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알나스르 대 알자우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나스르는 4-4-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라인을 전체적으로 끌어올리며 전방 압박을 통해 주도권을 잡으려는 팀이다. 주앙 펠릭스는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끌어주고 웨슬리는 중앙에서 뒷공간 침투와 피지컬 경합을 동시에 가져간다. 브로조비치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다가 타이밍이 보이면 전방 압박까지 가담해 상대 빌드업을 흔든다. 알자우라는 4-4-2 구조지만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 간격이 쉽게 벌어지며 압박 이후 커버가 늦는 문제가 반복된다. 그 결과 중앙과 하프스페이스에서 상대에게 자유로운 전진 패스를 허용하는 흐름이 자주 나온다. 알나스르는 중원 간격이 벌어진 알자우라를 상대로 압박과 전진 패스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다. 주앙 펠릭스가 내려와 공을 받는 순간 공격 리듬이 살아난다. 웨슬리의 침투는 수비 라인을 계속 뒤로 밀어낼 수 있다. 경기 흐름은 알나스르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다. 알나스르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FC고아 대 이스티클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FC고아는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두 줄 수비를 단단히 세운 뒤 전환 속도로 승부를 보는 팀이다. 시베리오는 박스 안 움직임과 뒷공간 침투 타이밍이 뛰어난 골게터로 니어와 파 포스트를 오가며 마무리 기대값을 높인다. 과로체나는 이선과 측면을 넘나들며 압박과 연계를 동시에 가져가 시베리오의 침투 타이밍을 살려준다. 티모르는 중원에서 수비 블록 앞을 보호하며 전환 순간 정확한 전진 패스로 역습의 출발점을 만든다. 이스티크롤은 5-4-1 포메이션이지만 풀백 오버래핑 이후 측면 리커버리가 느려 전환 상황에서 구조적인 빈 공간이 반복적으로 노출된다. FC고아는 중원에서 한 번만 공을 따내도 곧바로 측면으로 전개할 수 있다. 시베리오의 뒷공간 침투는 이스티크롤의 풀백 뒤를 직접 겨냥한다. 과로체나의 세컨볼 가담까지 더해지면 찬스가 누적될 가능성이 크다. 전환 효율과 공간 활용에서 FC고아가 앞선다. FC고아 승리를 추천합니다.